그래, 그래. 그래, 나중에 그 콘스탄티를 먹은 애가 내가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는 거야. 그거를 어떻게 하냐? 군대를 갖다 이제 크게 양성해서 어떻게 하냐? 그 정복전쟁 하는 거야. 지금 오스만 제국 내 저기 그 봤어. 봤어. 그거 저 영토. 그거 많이 틀려. 요즘 사우디아라비아 빠졌더만. 그 사우디아라비아 반도 다 그 뭐야? 그 예전 오스만 제국 땅이었어, 거기. 오스만 제국 땅이었어. 그 흑해 연안 대부분 국가들이 있어. 그거 다 어떻게 오스만 제국 땅이었어요, 예전에. 근데 그리스는 들어갔대. 그리스는 잠깐 먹고 퇴해냈어. 그 그리스를 먹었다고 하기에는 좀 그래. 애매해 보여. 그리스 반도는. 근데 그리스 반도는 먹은 걸로 돼 있대. 그리고 이제 북아프리카하고 먹어. 그러니까 오스만 제국이 나중에 얘네들도 저기 알렉산더 대왕의 그 정복기를 하기 위해서 지금은 그게 이란 땅이야. 이란 땅으로 정복을 가는데 여기가 싸움을 잘해. <laughs> 싸움을 잘해. 그러니까 오스만이 이란 쪽이야. 이란 쪽은 못 먹어. 못 먹어. 애들이 싸움을 잘하고 여기가 산악지형이야. 예전에 이 땅이 어쩌냐. 로마도 못 먹은 땅이야. 그게 지금 이란 땅이야. 로마도 거기 먹으려고 인도까지 가려고 했었어. 먹고. 근데 거기가 안 떨어진 거야, 이란 땅이. 역사적으로 거기가 전쟁이 많아. 오스만 때도 똑같아. 오스만도 국경선이 인도까지 가기를 원해. 요거 때문에. 근데 예전에 로마도 못했던 걸 이제 오스만이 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? 이게 힘든 거야, 이게. 근데 오스만이 이란 쪽을 공격을 많이 해. 그래서 이란 애들이 싸움을 잘하고 이쪽 그 서양 사람, 이쪽 서쪽 사람들 되게 싫어해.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침략을 많이 <laughs> 받았거든. 로마 때도 침략을 많이 받았고. 자, 여기가 예전에 몽골한테 떨어졌나? 몽골한테 안 떨어졌나? 몽골한테 안 떨어졌나? 몽골. 아, 몽골한테 안 떨어졌구나. 몽골 군대가 왔는데 이란 땅을 처음에 포기를 해. 나중에는 가려고 하는데. 네, 그 말이 달리기가 힘든 지형이야. 산악지형이라서. 산악지역은 몽골 사람들 잘 못 들어가. 우리나라도 산악지형이 많아서 고생을 많이 했어, 몽골 군대.
몽골군이 이란 이쪽을 못 먹은 거 알고. 근데 나중에 먹으려고 했는데 먹기도 전에 어때요? 나라가 작살이 나버렸어. <laughs> 몽골 제국이. 아니, 질문이요. 이제 몽골 땅이 티벳도 몽골 땅, 얘네 티벳이 몽골 땅이었어. 우리 산악지형인데요. 티벳에서 어떻게 되냐? 티벳에서 그냥 같이 티벳에서 먼저 의뢰가 왔어. 우리 몽골 사람 되고 싶다고. <laughs> 이제 티벳이 몽골 땅이었어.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몽골 땅에서 몽골 땅이었어. 그럼 그 당시에 전쟁이 있었냐? 없었어. 내가 유지를 댕겨. 그 저기 몇 개 땅, 그 인도 땅하고 티벳 땅하고 영지는 그 건들면 안 돼. 탱그리신이 거긴 건들지 말라겠다고. 고려 땅, 인도 땅, 그 티베트 땅 몇 개 있어. 거긴 내가 건들지 말라고 했어. 그래서 어떠냐? 안 건드려. 안 건드려서. 내 이제 내 그 저기 후대 칸들이 안 건드려. 근데 이게 어떻게 넘어가요? 자진해서 합병을 한 거야, 그냥. 먼저 티베트 쪽에서 우리 몽골로 합병하고 싶다고 해서 합병을 한 거야, 그냥. 전쟁 없이 합병된 거야, 그냥. 그 나중에 나 죽은 다음에 거야. 나중에 합병이 돼. 그 몽골군이 일단 섬은 무조건 포기해. <laughs> 그 다음에 밀림 포기해. 그 다음에 뭐야, 산악지형이야. 산악지형은 말이 못 달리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이란도 그 당시에 포기를 했던 걸 알고 있어요. 포기를 했어, 포기를 해. 그래, 이란이 점령하기 힘든 땅이야. 거기가 그래, 거기가 다 산악지형이어서 그래. 일반 이게 평지에 있던 사람들 보병들 거기 가잖아. 미쳐 죽어, <laughs> 미쳐 죽어.